김대호 티비의 민사집행법 실무 및 법무사 시험 대비 임의경매에서의 당사자 승계를 중심으로 대법원 판례를 중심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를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담보권 실행 등을 위한 경매, 임의경매죠. 담보권 실행 등을 위한 경매 개시 결정 당시에 이미 채무자 및 소유자가 사망하였음에도 이를 간과하고 사망자를 그대로 채무자 및 소유자로 표시하여 경매 개시 결정을 하였다면 이는 당연 무효는 아니므로, 당연 무효라고 하면 틀리죠. 당연 무효는 아니므로 후에 채무자나 소유자의 표시를 경정 결정에 의해서 경정할 수 있습니다. 경정할 수 없다 하면 틀립니다. 자, 다 나중에 채무자나 소유자의 표시를 경정 결정에 의해서 경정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는 그 근저당권 설정 등기에 표시된 채무자 및 저당 부동산의 소유자와의 관계에서 그 절차가 진행되는 것이므로 그 절차의 개시 전 또는 진행 중에 채무자나 소유자가 사망하였다면 그 재산 상속인들이 그 사망 사실을 밝히고 자신을 이해관계인으로 취급하여 줄 것을 굳이 신청하지 않아도 그대로 속행할 수 있습니다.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는 재산 상속인들의 소송 승계를 하지 않아도 그대로 경매가 속행될 수 있다. 이게 중요하죠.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는 그 근저당권 설정 등기에 표시된 채무자 및 저당 부동산의 소유자와의 관계에서 그 절차가 진행되는 것이므로 그 절차의 개시 전 또는 진행 중에 채무자나 소유자가 사망하였다면 그 재산 상속인들이 그 사망 사실을 밝히고 자신을 이해관계인으로 취급하여 줄 것을 신청하지 않아도 그대로 속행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강제집행을 개시한 후에 신청 채권자가 사망하여, 이번에는 채권자가 사망한 겁니다. 신청하는 채권자가 사망하여 그 상속인이 속행 신청을 한 경우에 단순히 승계의 사실을 증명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승계 집행문이 붙은 집행권원의 정본을 다시 제출하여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자, 채무자 겸 소유자가 사망한 게 아니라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가 죽었기 때문에 그 상속인이 이 경매를 계속 속행하려면 집행권원의 정본도 승계 집행문이 붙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강제집행을 개시한 후에 신청 채권자가 사망하여 그 상속인이 속행 신청을 한 경우에 단순히 승계의 사실을 증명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자, 제적등본 떼어서 저희가 상속인이 됐다는 것만 증명해서는 부족하고 그 피상속인이 죽었을 때 집행권원의 정본을 다시 승계 집행문을 부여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승계 집행문이 붙은 집행권원의 정본을 제출하여야 상속인으로서, 채권자의 상속인으로서 경매를 속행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강제집행을 개시한 후에 신청 채권자가 사망하여 그 상속인이 속행 신청을 한 경우 단순히 승계의 사실을 증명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승계 집행문이 붙은 집행권원의 정본을 다시 제출하여야 한다. 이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강제경매를 개시한 후 신청 채권자가 승계된 경우에 승계인이 자기를 위하여 강제집행의 속행을 신청하는 때에는 민사집행법 삼십일 조 승계집행문에 규정된 집행문이 붙은 집행권원의 정본을 다시 제출하여야 한다. 다시 한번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강제경매를 개시한 후에 신청 채권자가 승계된 경우에 승계인이 자기를 위하여 강제집행의 속행을 신청하는 때에는 민사집행법 제삼십일 조 승계집행문에 규정된 집행문이 붙은 집행권원의 정본을 제출하여야 한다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담보권 실행 등을 위한 경매 개시 결정, 임의경매 당시에 이미 채무자 소유자가 사망하였음에도 이를 간과하고 사망자를 그대로 채무자 소유자로 표시하여 경매 개시 결정을 하였다면 이는 당연 무효는 아니므로 후에 채무자나 소유자의 표시를 경정 결정에 의하여 경정할 수 있다. 두 번째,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는 그 근저당권 설정 등기에 표시된 채무자 및 저당 부동산의 소유자와의 관계에서 그 절차가 진행되는 것이므로 그 절차의 개시 전 또는 진행 중에 채무자나 소유자가 사망하였다면 그 재산 상속인들이 그 사망 사실을 밝히고 자신을 이해관계인으로 취급하여 줄 것을 굳이 신청하지 않아도 그대로 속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강제집행을 개시한 후에 신청 채권자가 사망하여 그 상속인이 속행 신청을 한 경우에 단순히 승계의 사실을 증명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승계집행문이 붙은 집행권원의 정본을 제출하여야 한다. 자, 네 번째, 강제집행을 개시한 후 신청 채권자가 승계된 경우에 승계인이 자기를 위하여 강제집행의 속행을 신청하는 때에는 민사집행법 삼십일 조 승계집행문에 규정된 집행문이 붙은 집행권원의 정본을 다시 제출하여야 한다. 이렇게 법무사 및 민사집행법 실무에 대해서 관련 판례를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 티비 부동산 경매 시사 강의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기도 용인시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인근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서 경매 실무 및 권리분석 강의와 강제집행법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부동산에 관한 제반 법률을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서울 송파구 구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씨에스 평생교육원에서 주 삼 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 진행을 예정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씨에스 평생교육원에 문의하기 바랍니다. 넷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와 핵심 문제풀이 교재를 구입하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 구입과 문제풀이 교재 구입을 원하는 분은 김대호 원장에게 문자로 주문 신청하면 주소지로 배송해 드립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티비 김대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